안녕하세요, 최사장입니다. 사장님들, 오늘 추석 다음날입니다. 추석 다음날 좀 다섯 시 이십 분에 똑같이 평일처럼 일어나려고 했지만 지금 뭐 어저께 또 늦게까지 음식을 먹고 뭐 좀 늦게 잤더니 오늘도 한 여섯 시 반쯤에 일어났습니다. 여섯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아침 사진 찍고 몸무게 체크하고 뭐 아침에 사과 하나, 두유 이백 그램 하나 먹고 지금 이렇게 지금 아침 운동 나왔는데 몸무게는 구십육 점 오. 어저께 이제 장모님 집 가가지고 어 낮에는 저희 집 가가지고 뭐 갈비하고 문어하고 좀 많이 먹었고, 어제 저녁에는 장모님 집을 가가지고 엘에이 갈비를 좀 많이 먹었더니 몸무게가 살짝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오늘 지금 아침에 한 제가 좀 뛰는 거는 진짜 죽기보다 싫어해가지고 많이 뛰지는 못하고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뛰었습니다. 삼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, 이백 운동이요. 아니, 삼 킬로미터도 안 뛴 것 같아요. 한 이 킬로미터 정도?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뛰은 것 같고, 지금 여기 보시면 저희 동네 이렇게 여기, 여기, 저기 보시면 오르막길 올라가는 뭐 방부목을 만든 데가 있는데, 저거 이제 빨리 뛰기 다섯 개 하고, 아, 여섯 개 하고, 토끼띠 반 잘라 가지고 한 삼십 미터 한 세, 세 번 정도 왔다 갔다 하고, 지금 이제 집에 가가지고 복근 운동 좀 하려고, 복근이 너무 안 생기는 것 같아 가지고 복근 운동 아침에 한 한 시간 정도 하고, 이제 추석 전에 일을 좀 마무리 못한 거 하고, 이제 조금 미숙한 거 좀 보고, 오후에는 이제 가족들하고 저기 아울렛에 쇼핑 가려고 합니다. 그리고 오늘 지금 매일 새벽에 나오는데 오늘 날씨가 많이 추워진 것 같아요. 그 아침에 공기가 지금 많이 차게 느껴지는데, 다 제 유튜브 보시는 사장님들은 아침에 이제 좀 따뜻하게 입고 하나쯤 걸치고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날씨가 진짜 많이 차가워졌어요 이제.
그리고 뭐 최 사장이 몸무게를 지금 삼십 일 만에 이 킬로그램, 이십 킬로그램 뺀다는데 그냥 진짜 쉽게 도전하시면 안 돼요. 이게 우리가 생활하고 일하는데 큰 지장이 있거든요. 진짜 진짜 뭐, 뭐 몸에 수분을 빼가지고 수분까지 다 빼가지고 이십 킬로그램 만들면 진짜 사람이 좀비가 돼요. 좀비. 일도 안 되고 다이어트도 안 되고, 그리고 금방 요요가 나고. 저도 이렇게 운, 그 요요 때문에 운동을 지금 열심히 하는데 몰라, 이제 디데이 한 이십, 이십일 일 정도 남았는데, 이십일 일, 이십 일 정도 남았는데, 뭐 하여튼, 아, 지금 다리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지금, 아, 하여튼 뭐 하는 데까지 해보고 그 최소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는 빼가지고 지금 몸무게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더 빼고 팔십육 킬로그램까지는 최대한 맞추려고 노력하고, 될 수 있으면 마지막 일주일 정도는 한 일주일? 한 삼 일, 삼, 사 일 정도는 이제 물, 물도 안 마실 지금, 지금 생각입니다. 몸은 지금 살짝 올라왔는데 그냥 일주일 만에 일하면서 이제 운동해가지고 몸 올린다는 게 지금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. 옛날 나이도 이제 젊은 나이가 아니고 아직 뭐 청춘이지만 이 몸을 너무 관리 안 했더니 운동, 운동할 때처럼 몸이 빨리빨리 올라오지 않습니다. 그리고 뭘, 누군가 뭘 한다면 주위에서 뭐 부러운지 시기 질투인지 왜 이렇게 불만들이 많은지 제가 이해가 안 갑니다. 그리고 나중에 이것도 욕도 한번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왜 이해가, 아니 하고 싶으면 하면 되잖아, 이거 뭐든지. 맞죠? 그리고 제가 저는 원래 하고 싶은 게 많은 사람입니다. 약간 이렇게 부족한 만큼 하고 싶은 게 많습니다. 제가 좀 머리가 나쁘다 보니까 생각보다 몸이 먼저 움직이는 스타일이어 가지고 어제도 계속 설날 추석도 헷갈리고, 하여튼 지금 조금 이게 지금 앉아 있었더니 땀이 식는데 집까지 걸어가면 한 여기서 한 십 분 정도, 뛰어가면 한, 한 칠 분 정도 걸리는데 그 한번 빨리 최대한 집에 가가지고 복근 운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지금, 아, 집 앞에 이제 내과에 물이 좀 많이 차 있는데 지금 사무실에 저번에 만들다만 배가 있는데 혹시라도 오후에 시간이 되면 집 앞에서 한번 배를 한번 띄워볼게요. 물도 별로 안 깊고 하니까 구명조끼 없이 그냥 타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아침 인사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추석 되시고 내일까지 쉬시는 분 많으니까 내일까지 푹 쉬시고 몸 관리 잘 하셔가지고 또 현장으로 또 학교로 또 준-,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취업 준비 잘 하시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은 이제 추석 때 좀 찌워놓은 살 열심히 빼시고 하여튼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. 오늘 아침은 이렇게 마무리 짓고 오늘 저녁에 또 시간이 된다면 한 번 더 동영상 올려가지고 뛰어볼게요. 그러면 최사장 화이팅 해주시고 좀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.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도 이렇게 유튜브, 유튜브, 운동, 일 다 도전할 수 있다는 거 이 최사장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!